탄자니아의 알폰스 심부가 2025 도쿄 세계육상선수권대회 남자 마라톤에서 2시간 9분 48초로 결승선을 통과하며 탄자니아 최초의 세계 챔피언 타이틀을 획득했습니다. 9월 15일 오전 7시 30분 무더운 날씨 속에서 레이스가 시작되었고 케냐의 빈센트 은게티지가 초반 선두를 잡았습니다. 선수들은 덥고 습한 조건 속에서 얼음과 스펀지로 몸을 식히며 레이스를 이어갔습니다. 10km 지점인 아키하바라 구간에서는 독일의 리처드 링거가 주도권을 잡으며 10km를 30분 48초에 통과했습니다. 이후 주도권은 계속 바뀌었고 33km 지점에서는 우간다의 빅터 키플랑갓이 속도를 높였지만 곧 체력이 떨어지며 선두 경쟁에서 밀려났습니다. 후반부에는 이탈리아의 아와니, 독일의 페트로스, 탄자니아의 심부 등 3명의 선수가 치열한 선두 경쟁을 펼쳤습니다. 경기장 안으로 들어서자 페트로스가 200m를 남기고 치고 나갔고 심부가 추격했습니다. 페트로스가 두 차례 뒤를 돌아본 사이 심부는 마지막 10m에서 강력한 스퍼트를 발휘하며 페트로스와 거의 동시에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 1위는 포토피니시로 결정되었고 단 0.03초 차이로 심부가 1위를 차지했습니다. 심부는 우승 후 인터뷰에서 경기장에 들어섰을 때 승리를 확신하지 못했고 내가 이겼는지도 몰랐다며 레이스 중 힘든 순간이 많았지만 절대로 포기하지 않겠다고 다짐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우승은 탄자니아가 트랙앤필드 종목에서 획득한 사상 첫 세계선수권 금메달이며 마라톤 세계선수권 역사상 가장 작은 차이인 0.03초 차로 결정된 승부였습니다.